아, 나 아침 10시까지 와야
얘 현주 닮아가는 거야 또? 이빨 아파? 나도 이빨 치료했는데.
아, 그러니까. 근데 나 이빨 잘 닦았는데. 그냥 충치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염증이 생겨가지고.
10분 닦으래, 10분.
네?
10분 닦으래.
10분을 닦으라고요?
어, 천천히 해서.
이빨 다 딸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몇 분 닦아?
한 번만 닦으면 돼요, 3분.
3분 아니래. 바뀌었대.
야, 3분도 진짜 딱 엄청 길은 거야, 그거.
아니야, 10분 닦으래.
나는 30초도 안 이상 걸려.
근데 뭐 하면서 나는 아, 맞아.
야, 사인 받은 거 괜찮아. 이것도 이렇게 만 거.
국수죠, 뭐.
거의.
사인도
이따가 이거 게임
야, 이거 그냥 집에 프린터기로 뺀 거야?
게임 할 거예요.
프린터기로 뺀 거야?
사진 뺐죠. 사진 용지죠.
눈 가리고 1000cc 맞추기.
사진 용지 맞아요.
이거보다 더 커.
얇은 사진 용지로 얇은 사진 용지로.
아니, 아니야. 나와가지고 같이 해서 이기시면 진짜
아, 이런 거 싫은데. 나 이런 거 싫어. 이런 거 하기 싫어.
갑자기 게임.
내가 하기 싫어. 제일 싫어하는 거.
한 시간 동안 그냥 계속 버스킹 해야지.
어. 지금 알잖아. 너 우리 콧구멍이 없다고. 콧구멍도 충도 하잖아. 내가. 나 이거 싫다고.
근데 약간 좀 어떻게 하지? 그거 하려 했는데 좀 추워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키포인트를 좀 다르게 줘봤어요.
그래서 뭔가 달라 보인다.
그죠, 그죠. 키포인트를 줘봤어요.
저거 왜 이렇게 무거워? 저 앰프. 내가 아까 저거 들고 왔거든.
그니까.
오른쪽 거.
맞아, 너무 무섭다.
저 앰프가 회사에서 들고 온 거 같은데. 맞네.
아, 저거 그건데. 방송용 스피커.
아, 우리 연예인물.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way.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그대로야.
편안.
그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에도
안녕하세요.
만나고 왔는데 촬영해.
저희가 좀 이따가 한 10분 정도만 더 있다가 사람들 좀 모이면 버스킹 좀 하려고 해요. 모여주세요. 네, 모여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요. 인스타그램으로 계속 저희가 홍보도 하고 광고도 하고 할 거예요. 네, 큐빅스라고 하는 걸그룹인데 같이 와서 응원 좀 해주시고 박수도 좀 쳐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악 좀 더 듣다가 한 10분 있다가 할게요.
아, 좋아요.
네, 하은이 목소리 작죠?
아, 바꿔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걸 키워드릴게요.
괜찮아요. 아, 안 켜? 괜찮을 것 같아요. 안 들려요? 오! 맞아, 맞아. 저희가 버스킹 할 때 머리 괜찮아요. 늘 스펠링 설명하는 게 어려워서 이제 프린트해야 왔어요. 왼쪽에 이제 앞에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들어달라고 하시고.
아니 근데 오늘은 좀
이게 선물이에요, 혹시?
네.
아니 저희가 받은 선물이고요.
아, 우와. 받은 선물, 와. 선물도 주시고 좋으신 분들이시네요.
근데 오늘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저희 저번 주 토요일에 비가 왔었어가지고 오늘은 날씨가 좋기를 바랬는데 진짜 오늘 날이 맑아서 채희가 눈을 못 뜨는 것 빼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네. 채희야, 눈 떠, 눈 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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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오늘 채희 눈을 크게 찍어주시면 인스타그램으로 상품 드릴게요. <laughs> 채희 눈이 아주 왕방울만하게 찍어주세요.
아, 조금 어렵겠는데요?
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채희가 눈을 떴을 때 그때 찍으셔야 돼요. 눈을 떴을 때. 네. <laughs> 혹시 Q6IX 아세요, 다들? Q6IX? 아시죠? 아시는 분들만 오셨죠, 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Q6IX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저희 큐빅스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Have a good time! 안녕하세요, 큐빅스입니다.
항상 이렇게, 예. 감사해요. 이렇게 길거리에서도 마다하지 않고 버스킹도 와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네, 아닙니다.
그죠?
저희 오늘 이제 저희 Q6IX 홍보도 하고 인스타 팔로우도 늘리고 그 다음에 새로 저희가 곡을 준비하고 있는 CC라는 곡도 홍보하려고 이렇게 나와보았습니다.
네네네. 지금 기준으로 인스타그램이 저희가 몇 명이냐면요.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4,353명이에요.
4353?
4353 현재 기준이에요.
네.
저희 4,500명 공약 한번 해볼까요? 이 자리에서 4,500명 되면 네, 어떤 거 하면 좋을까요?
아, 또 뭐하지?
네?
오이튀김 사오제.
뭐 할까요?
오이튀김.
아, 오이 핫도그 먹으러 가는 건가요?
아, 오이 핫도그? 혹시 여기 명랑 핫도그 있어요?
아,
이 근처에?
있는데 안 팔아요.
명랑 핫도그?
여기 안 팔아요.
여기는 안 팔아요?
아, 요즘 안 팔아요?
여기 안 팔아요.
그럼
여기는.
아, 이제 안 팔아요?
내가 튀길까?
여기 정문 안 팔아요.
그러니까 그게 만우절 개그로 나온 거라는 썰도 있고 실제로 먹었다는 썰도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핫도그만 드세요, 여러분.
<laughs>
나는 오이 괜찮아.
네. 아니, 이 자리에서 4,500명 되면 뭐 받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어차피 저희도 그냥 나온 게 아니라 홍보하려고 나온 거니까.
맞아. 4,500명이 되면은 뭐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를 들면 현주가 엉덩이 이름 쓰기. 아, 이런 거 좀 별론가요?
<laughs> 나름 좋은데.
<laughs> 아, 제가
좋아요. 나름 취향인데. 약간 현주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4,500명이 되면, 아, 다 같이 4,500명이 되면 여기 세 분이 엉덩이로 이름 쓰겠대요.
다 같이 한다며. 네.
네.
아.
<laughs> 괜찮은 것 같죠? 네. 재밌을 것 같죠?
오늘 대면이죠? 오늘 대면.
오늘 되면, 오늘.
아, 오늘 대면 아니에요?
아니, 저희 버스킹 끝나기 전에 돼야죠.
아, 그래요?
네.
그래요? 아, 그까이 거 뭐.
4,300, 현재는 4,453명이에요.
아, 그래요? 오늘 안에 4,500명 되면 뭐 제가 큰 절 올리겠습니다.
아, 오늘 안에는 될 것 같지 않아요? 4,500명?
100명 안 쉽던데?
쉽지 않죠?
네.
네, 쉽지 않죠. 네, 인스타그램에 저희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Q6IX official 들어오시면 되는데, 알파벳이 뭐죠? 케이씨? 알파벳.
Q 6 I X입니다.
Q, 6, I, X. 네, 점 오피셜 들어오시면 있는데, 웃지만 마시고 눌러주세요. 예. 저희 공부 잘하시는 분들은 저희 좋아하더라고요, 되게. 유능하시고 똑똑하신 분들은 저희 좋아하시더라고요, 또, 그죠?
아, 약간 그런 경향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그죠, 그죠? 네네네. 뭔가 미의 기준이 저희랑 좀 잘 이렇게 맞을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에 쳐도 나오시고요. 유튜브에 쳐도 나오세요. 근데 오늘은 인스타그램만 저희가 하도록 할게요. 인스타그램만.
한 우물만 파는.
네네네.
그러네.
사실 두 개가 어려워서 <laughs> 저희가 <laughs> 하나만 하고 있죠. 그죠?
네.
네네.
<laughs> 아, 나름 다 굴러가고 있어요.
<laughs> 네. 저번에는 밴드 버스킹을 했잖아요. 근데 어떠셨어요, 현우 씨?
네.
현우 씨 밴드 버스킹 어땠어요?
아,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노래 좋았어요.
네.
노래 잘하더라고요.
아, 노래 잘한다고.
아니, 누가 제일 잘하던가, 여기서? 에?
하은이요? 아, 감사합니다.
하은이? 아, 역시, 역시.
아,
현주하고 하은이요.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아니, 4,500명이 되면 하은이가 이 자리에서 또 노래 버스킹을 할 수도 있어요.
아, 그건 쉽죠.
쉽죠? 쉽죠, 쉽죠.
네.
노래 반주 없이.
이야.
그럼요, 그럼요.
Hello. 응, hello.
무반주.
무반주, 무반주, hello.
무반주 괜찮다고요?
<laughs>
가사가 중요한데?
쉽다면서. 쉽다면서.
무반주로?
쉽다면서.
아, 해볼게요.
네, 가능할까요?
아는 가사가 나와야 되는데.
네네.
근데 여기 소리 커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우리나라 말로 해도 돼요?
네네네네.
둘, 두 눈앞에 끝 아픈 거 넘어가 한 개밖에 드림 짜릿하잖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끝까지 들을 수 있어요. 끝까지. 이거 나중에 4,500명 되면, 오늘 되면 끝까지 또 들을 수 있어요.
할 걸 그랬어. 아, 그런 거예요?
끝까지 들을 수 있어. 아쉽게 해주셔야 또 좀 좋아요 눌러주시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맞습니다.
예. 자, 저희가 인스타그램에 좋아요와 팔로우를 먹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현주 씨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 한 5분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현재.
아, 5분 정도 시간 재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시간 재고 있어요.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시작하기까지
아, 그럼 저희 사람들을 모이게 하기 위해서 저희 곡이 CC잖아요.
네네네.
혹시 여기에서 CC 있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 자기가 커플이다.
나 커플이다.
자기가 지금 커플이랑 같이 있다. 손 들어주세요.
저희 신곡이 CC라서
네네네. 저 외국인 분들도 계시니까 하은 씨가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네? 제가 무엇을 영어로 바꾸면 되죠?
<laughs>
제가 영어로 바꿔야 할 문장이 뭔가요?
이 자리에 자기가 CC가 있다. 손 들어주세요.
CC인 사람.
<laughs> 였다.
나 CC였다.
해봤다.
였었었다.
해봤다.
나는 CC 해봤다.
이거 영어로도 해주세요. 영어로도. 싫어요? 아, 네. 아, 마이크랑 낯가리고 있어요, 하은이.
Are you CC? <laughs> CC가 외국에도 먹히나 지금 머리를 엄청 돌리고 있었어요.
<laughs>
캠퍼스 커플이잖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오늘 게임도 준비했죠?
네.
혹시 게임 잘하면 선물 있나요?
아, 맞습니다.
네.
약간 저희가 CC가 다음 곡의 제목이어가지고 1000cc를 눈을 가리고 맞추는 게임이에요. 여기 보면 컵이 있는데 파란색 선 보이시죠?
거기까지 물리는 거.
눈을 감고 아니면은 약간 양심 가리고 그 다음에 물을 따라서 딱 파란 선 안에서 멈추면 되는데요. 아무도 성공 못했어요, 큐빅스는. 제가 3번 했는데 3번 다 처참하게 실패를 해가지고 맞추시는 분께는 저희가 간식 원하시는 만큼 네, 저희 건빵도 준비를 했고 근데 그게 진짜 군대에서 나온 건빵이에요.
건빵, 예, 예.
왜냐면 군부대 공연을 갔을 때 저희가 3박스나 받아가지고 이사박스로 네, 정말 정말 군대에서 먹는 건빵들이랑 그다음에 청포도 사탕.
아. 오. 네네네. 예, 예, 예.
네, 그리고 저희 큐빅스의 포토카드와 SNS 주소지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지나가는 사장님들, 여기, 예, 청년 학생분들 모여서 큐빅스 좀 구경 좀 해주세요.
<laughs> 맞아요.
네네, 구경 좀 해주시고, 응원도 좀 해주시고요.
저희 좀 웃긴 애들이에요.
네네, 건빵 드시고 싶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군대 가지 마시고 일로 오세요.
아, 괜찮다.
네. <laughs>
괜찮다, 괜찮다. 추억의 맛.
네네네.
건빵이 종류가 많더라고요.
네네네. 인스타그램으로 저희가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잖아요, 사실.
네.
아이디어 좀 주세요. 어떤 레트로를 뭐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도 좀 아이디어 주시고.
아, 우리가 인스타에 어떤 걸 올리면 좋을지?
네네네네네.
네. 이번에 또 의상 컨셉이 어떤 거예요, 또? 의상 컨셉. 네.
또 저희가 이제 대학교의 로망을 담은 곡이라서 이제 대학교 비밀 연애를 하는 저희들의 이야기를 담았기 때문에 의상에 설렘 포인트가 가득한 옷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의상은요?
기대되시죠? 지금 의상은
지금 의상의 포인트는
지금 의상은, 네.
누가 해줬어?
black and white.
Black and white.
네.
아, 예. 좋은 것 같아요.
예.
혹시 요 하은이가 지금 입은 의상이 예쁘지 않으신가요?
네. 네,
예, 지금 본 것 중에 제일
네.
선물 상자.
예뻐요.
예. 뭔가 풀어보고 싶죠?
예,
네, 만지면 안 돼요.
아,
구경만 하세요. 네.
안 들려요.
<laughs> 네, 그럴 수 있어요. 저희가 오늘 이제 댄스 버스킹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 몇 곡이나 오늘은 하죠?
네.
오늘?
저희 오늘 4곡 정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왜냐면 중간에 게임이 아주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국민파가 시작했잖아.
네, 근데 뭐 앵콜곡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아, 괜히 왔다.
또 많이 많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랜덤 플레이 댄스 같은 거 하면 사람들 굉장히 많이 올 텐데, 그죠?
아, 랜덤 플레이
예.
그죠?
댄스요.
램플 계속 이제 현호님이 소개를 해주시거든요.
그런 거 제발 한 주 전 회의
네.
예, 가셔야죠.
시간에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발요, 가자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가자잖아요.
램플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그죠?
빨리 가요.
아, 랜덤 플레이 댄스.
네네네네.
좋죠, 좋죠, 좋죠.
대구가
그죠? 그런 거 좋을 것 같죠, 그죠?
네. 체리 넥스트 레벨 막 이런 거.
램프 가야지 많이 돼.
넥스트 레벨. 아, 예. 넥스트 레벨. <laughs> 노래 틀어드릴 수 있어요. 잠깐만요. 그냥 연습 좀 하고 갈게요.
I'm on the next level.
<laughs> 좋아요, 좋아요. 한 1분 정도, 1, 2분만 더 있다가 잠깐 물 한잔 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버스킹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네네네.
오늘 버스킹 첫 곡이 뭐게요?
혹시 뭘까요?
아이메이지.
오, 아이메이지.
맞아요.
아, 저희 공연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 쟤네 또 뻔하구나, 이럴 수 있어요. 네. 조금 더.
아, 뻔하네.
네.
<laughs>
<laughs> 저희 오늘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죠?
아, 그럼요. 뭐 어떻게 열심히.
네네네. 어떻게 열심히 할 수 있나요? 선주의 각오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 <laughs> 네, 얼마나 열심히 할 건지.
얼마나 열심히 할 건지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하는 그런 열심.
아, 물파 깨져도, 피 나도.
그럼요.
넘어져도 한 바퀴 굴르고 일어날 만큼 열심히.
굴러고 일어나야 돼요?
<laughs>
네네.
도전!
그죠, 그죠, 그죠.
어떻게 오늘 넘어질 예정이실 것 같은데 어때요?
아, 그러면은 꼿꼿하게 일어나서 이제 또 쳐야죠요.
좋은 것 같아요. 예, 하은이는 어떤 각오로 오늘 한번.
맞아, 한 바퀴 굴러야 돼. 저요?
예.
저는 두 바퀴를 구른다고? 전 절대 안 넘어지죠. 전 꼭 누군가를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약간 리더로서 책임감을 갖고 넘어진 친구 발견하자마자, 아니 안무 틀린 친구 발견하자마자 한번 재밌는 걸 시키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아, 아. 안무 틀리면, 아, 눈을 크게 뜨고 안무 틀린 부분도 찍어서 인스타그램으로 보내주시면 선물 보내드릴게요.
근데 이 말하면 항상 제가 틀리더라고요.
누가 틀렸다. <laughs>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좋은 것 같아요. 자, 저희 이제 첫 곡을 보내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제 큐빅스한테 마이크 넘기고 첫 곡 제가 준비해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잠시만요.
마이크 없이 첫 곡을 하는데요. 네, 저희 첫 곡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iMazing이라는 저희 곡입니다. 이제 이 곡을 첫 곡으로 하는 뭐 이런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왜냐하면 CC가 진짜 나오고 있으니까. 네, iMazing, 내가 amazing하다. 그런 놀라운 모습들을 많이 갖고 있는 나의 모습을 표현하겠다라는 곡인데요. 저희 항상 무대 시작하기 전에 music 하면 같이 큐빅스 하고 구호를 외치고 시작하거든요. 오늘도 함께 외치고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When we say music, please say Q6IX together. Okay? Thank you. 이거 준비를 했는데 갑자기 CC를 하라니까 뭘 써요? 네, 그럼 다 같이 music!
큐빅!
멀리서 지켜보는 시선을 느껴 I feel 궁금해하지 말고 조금씩 다가와. 묘한 이끌림, 순간적인 호기심, 멈추지 않는 설렘, 시간이 멈출 것 같아. 내 손을 잡아 잠들 수 없게. I'm in love into you, babe. Amazing to my heart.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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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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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네 맘에 따라 더 끌리잖아. 눈 깜빡할 순간 넘어가겠지 what I like. 분명히 너와 나 I wish that I could let you love. Never mind. 더는 없어. Never mind. Just when I Never mind. 더는 우리 설명할 이유가 없는 걸. 내 손을 잡아 잠들 수 없게. I'm in love into you, babe.
To love her. 네 맘을 따라 더 끌리잖아.
Yeah, I'm tryna be one so little. 아무데도 가지 못하게 날 밀어. 그래 우린 like a gold medal. 포기 못해 딱히 그런 소리 나네. Speeding on the 101 highway. Pedal to the metal on gas on brakes. 끝까지 가자 to the big royal. 끝까지 가자 to the big royal.
네 맘을 따라 더 끌리잖아.
너무 고생했죠, 그죠? 물 한잔 하고, 네, 물 한잔 하고. 보니까 안무 잘 하나요?
네.
잘했어요?
네.
아, 제가 사진 찍느라고 바빠가지고 못 봐가지고.
잘 나왔어요.
네, 혹시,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Q6IX 활동을 하면서 이제 아마 오늘 이번 주 버스킹이 또 저번 앨범 마지막 약간 아이메이징 이제 털어내고 새로 앨범 또 이제 하니까 저희가 그래서 또 해보는 아쉬운 마음에 얼마나 많이 행사 때 이걸 췄겠어요, 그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몇 번이나 한 것 같아요, 하은 씨?
한 2M번?
2M번, 2만 번.
네. I M 어?
<laughs>
아니,